네, 오늘 공유해 드릴 책은 초예측이고요. 초예측 중에서 유발 하라리 쌤이 이야기하셨던 이십일 세기의 수렵민족을 본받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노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교수님은 인생 백 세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예측과 함께 인간은 죽을 때까지 자신을 바꿔나갈 능력이 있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런 능력은 어떻게 익히는 건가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어, 유발 하라리 쌤이 지금 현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게 있습니다. 현재 두 가지 현상이 한꺼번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 수명의 장기화, 그리고 두 번째는 과학기술로 인한 변화의 가속화. 이런 급격한 변화가 두 가지가 지금 우리를 덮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살아남기 위해서는 새로운 과학기술을 부지런히 익히면서 급변하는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대응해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문제는 그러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것이죠. 왜냐? 사람은 원래 변화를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십 대 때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어요. 공부해왔고요. 그런데 사람 나이 이제 사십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공부하고 학습하는 능력이 점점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공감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사십이 넘으신 분들은 공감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게 나와요. 기존에는 인생을 두 가지 시기로 나눴습니다. 배우는 시기, 그리고 배운 것을 활용하는 시기. 어, 직장을 다니기 전까지, 대학 생활이든 고등학교 생활이든 직장을 구하기 전까지를 배우는 시기로 봤고요. 그리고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버는 시기를, 어, 두 번째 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배우는 시기에 자아가 형성이 됐고요. 그 다음 시기에 사람들은 배운 것을 먹고 사용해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핵심입니다. 이런 방식은 이십일 세기에는 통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오, 왜요? 우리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혁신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왜냐면 이제는 현대에서는 너무나 빠른 변화, 아까 말씀드렸던 인간 수명의 장기화, 우리 너무 오래 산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과학기술로 인해서 변화가 미친 듯이 가속화된다라는 거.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는 한 번 배워가지고 그거 가지고 써먹는 거를, 어, 한, 한 타임, 한 사이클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물론 삼십 세를 넘기면 대다수의 사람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그다지 능숙하지 못합니다. 또 대부분 변화를 좋아하지 않지요. 그러나 이제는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한번 배웠었던 자기의 기술, 한번 공부해서 얻은 본인의, 어, 라이센스, 뭐 의사가 될 수도 있고요. 음, 그게, 어, 뭐 조련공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미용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스킬들을 익혔으면은 그거 가지고 삼십 년, 사십 년 쭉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런 시대에 살았고요. 그래서 하나만 제대로 하면은, 음, 사실 노후 걱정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특히 저처럼 이제 삼십 대 그리고 이십 대, 음, 이렇게 지금 사십 대 초반인 분들도 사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는 너무나 빨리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배운 거 가지고 그거를 쭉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혁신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운 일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세기에 왜 우리 현대인들이 수렵 채집인들에게 배워야 하는지, 어떤 것을 배워야 하는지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요, 수렵 채집인들은, 수렵하는 사람들은 정착하지 않지요. 그래서 여기저기 옮겨 다닙니다. 그 사람들은요, 첫 번째, 그들은 자신의 바람에 부합하게 환경을 바꾸기보다 자신을 환경에 적응시킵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거 딱 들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나요? 어, 지금 이렇게 시대가 변화하고 있는데 이 변화하는 시대를 어우, 세상이 왜 이렇게 바뀌는 거야, 불평분만하고 이렇게 투덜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 이제 지금 변하고 있어? 그럼 이 변화하는 것을 내가 빨리빨리 여기에 적응해 나가야지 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수렵 채집인들은 그게 탁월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부분을 그냥 부인하고, 어, 나는 그냥 살던 대로 살래. 어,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그래. 지금 조금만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한다라면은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죠. 상황이 바뀌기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내가 그 상황에 맞게 환경에 적응하는 나의 이 태도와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고요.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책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책을 보면은 치즈가 없어지는 상황은 환경이지요. 그리고 그 없어진 치즈를 인정하지 못하고 계속 버팅겼었던, 어, 생쥐들 말고 어, 생각이 나는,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그 인간들이 있죠. 음, 햄하고 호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 둘 같은 경우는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 바뀐 상황을 적응하지 못하고 굉장히 힘들어했었던, 음, 상황들이 있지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보고 누가 내 체질을 옮겼을까? 제가 예전에 본계정 해놓은 거 있죠? 그거 한번 돌아가서 한번 보셔도 오랜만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왜 수렵 채집인들에게 무엇을 배워야 될 것인지. 둘째, 그들은 자기 몸과 감각에 민감합니다. 네, 이거 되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수렵 채집인들은요, 살아남기 위해서 감각을 갈고 닦아야 했습니다. 어디 집이 있는 게 아니니까 동굴이나 이런 나무 밑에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귀가 항상 예민해져 있었다라는 거죠. 눈으로 항상 주변을 살펴야 했고요. 작은 소리에도 귀를 쫑긋 세우고 주변에 예민하게 반응을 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대인들은 가상 공간에서 점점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자기 몸과 감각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아요. 현대인들은 가상 공간이라는 것을 정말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도 가상 공간이지요. 어, 그런데 이게 좋은 점도 있지만 분명히, 어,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거냐? 오늘날 현대인이 느끼는 소외감은 물리적 세계에서 단절되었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유발 하라리 쌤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어요. 현대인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어, 좌절감 중에 하나가 물리적 소외감이 있습니다. 그 소외감이라는 건, 어, 외로움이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 외로움 때문에 외로움 장관이 생길 정도로 영국에는 그런 일이 있을 정도로 정말 큰 문제, 고독이라는 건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요, 어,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걸 보고 옆에 밑에다가 뭐라고 써놨냐면은 온라인에서, 어, 느껴지는 그 소외감, 이거를 저는 반드시 오프라인에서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이 강남센터에서 온라인 영상을 찍고 올리고 있는 것은 온라인을 활용을 해서 오프라인으로의 초대를 위함이에요. 음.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 어, 이런 대화를 같이 나누는 거는 밑에 댓글을 다시는 것도 맞지만 그걸 통해서 오프라인의 만남을 함께하기 위해서 지금 온라인을 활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은 뭐 지금 뭐 플랫폼 비즈니스다 뭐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이디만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해요. 하지만, 어, 네트워크 마케팅의 핵심 본질 중에 하나는 오프라인에서의 만남입니다.
우리가 시스템, 시스템 이야기를 하는 게 그 시스템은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각각이 가지고 있는 소외감을 꿈과 목표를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오프라인에서 그 눈빛, 어, 그 진하게 이야기 나누면서 나의 감정을, 감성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그런 대화 속에서 우리는 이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나의 마음속에 이런 뜨거운 열정을 나누고 싶은 그런 분들이 계신다라면은 온라인, 이 유튜브를 통해서 당글맘을 알게 되셨지만 오프라인에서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누시면 이 물리적 소외감, 고독감 충분히 해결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지 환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일 세기 왜 인간은 수렵 채집인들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 것인가? 첫 번째, 자신의 바람에 부합하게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자신을 적응시킨다. 두 번째, 그들은 자기 몸과 감각에 민감합니다. 언제든지 민감하게 주변의 변-, 변화, 반응들에서 우리가 이 변화의 바람을 느끼고, 음, 온라인에 오프라인을 활용을 해서 오프라인, 아니다, 온라인을 활용해서 오프라인의 이런 만남, 우리의 살롱 문화, 어, 우리 글로벌 리더스 그룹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오프라인에서의 시스템, 이 안에서 함께 꿈과 미래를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 다음 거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바이바이.